시간 가질 테니까 여러분 좀 풀어봐야 돼 이거. 중난이도. 아유 아파. 아야.
나 작년 학교 오늘 무섭다 진짜.
아우 아파 씨. 아우 아파 씨.
진짜 오늘 너무
선생님 그럼 숙제 이거 상난이도 다 풀어놓은 거예요?
아니 중난이도 위주로만 상은 상도 근데 하, 건드리기 추천드려요.
난 뭐 그냥 매일 그날날을
아, 숙제가 너무 많은 거 아닌가요?
뭐가 많어? 뭘 했는데 오늘?
진짜 개구하지.
이거 얼마 안 돼.
일 단원부터 삼 단원까지 다 하는 거잖아요.
음, 그
보자고. 자, 이 번 항등식과 나머지 정리 케이스 일 번부터 다시 볼게요. 자, 일단 일단 일 번 첫 번째 케이스는, 자, 첫 번째 케이스는 뭐에 대한 얘기죠? 이게 하, 이제 항등식에서 미정계수 구하는 건데 우리가 두 가지가 있어요. 뭐가 있죠? 자, 미정계수법에 크게 두 가지가 있죠. 뭐뭐 있습니까? 뭐뭐 있다고? 계수 비교법이랑 법이랑 수치 대입법이 있었죠. 그러니까 당연히 이 선택은 여러분이 그 문제별로 상황에 맞게 선택을 하시면 됩니다. 근데 이걸 그래서 내가 여러분이 잘하니까 어렵게 나올 때 무슨 짓이 있다고? 차수 정보를 안 주는 형태가 있을 수 있다고 했죠. 그래서 추가로 이제 얘기하자면 차수 정보를 확보를 해야 돼. 그래야 미지수로 식을 세팅을 할 거 아니야. 그치? 그러니까 심화 문제는 그 정도 어려움이 있고, 보통 나오는 문제는 마찬가지로 되게 쉽게 앞쪽에서 일 번에서 오 번 정도로 깔아주는 정도로 나올 겁니다. 이거는. 이건 잘할 거니까 우리가. 그래서 케이스 일 번은 그냥 봐주시고 넘어가면 될 것 같고요. 자, 케이스 이 번. 그 와중에도 어려운 문제들은 한번 보긴 봐야 돼. 여러분이 나중에. 자, 케이스 이 번은 계수의 합구하기죠. 이거 제대로 못하는 놈들 아직도 있으면 안 되지. 자, 계수의 합 구하는 거 말했듯이 아까 설명했듯이 어떤 특정항을 구하는 거는 퐁당퐁당. 그래서 일 단원 내용이었어요. 맞습니까? 근데 계수의 합을 구하는 건 진짜로 하나씩 다 구해서 더하라는 얘기가 아니라는 거죠. 이건 뭐에 대한 얘기였죠? x에 일 대입하면 다 더하기 연결. 그 다음에 x에 마이너스 일 대입하면 풀마 교차되게 연결. 그래서 둘이 더하면 홀수, 아니 짝수가 남고, 이 결과 둘을 빼면 홀수 번째 계수만 남는다는 거 기억하는지 묻는 거예요. 자, 내용은 다 기억나지 얘들아? 그래서 굳이 뭐 내가 설명 안 해줘도 알 거고.
이게 사실 좀 더 복잡하게 할 때는 뭐 i나 마이너스 i, 그러니까 일 플러스, 그러니까 i를 넣는 경우도 있다고 하는데 i를 넣는 거 잘 쓰진 않아요. 솔직히 거기까지 가면 약간 교육 범위를, 교육과정 벗어난 느낌이 잘 안 쓰고, 주로 아무튼 요조, 요거 네 개, 요거 네 개만 좀 기억해 달라고. 요거 네 개는 진짜. 알겠죠? 그리고 케이스 삼 번 항등식을 이용해서 뭐 특정한 값을 대입하는 거, 제일 기초적인 항등식 나머지 정리하는 케이스 쫙 뭐, 넣어놨, 넣어놨고요. 같은 식으로 그러니까 삼 번은 그냥 하면 돼. 여러분 삼 번은 좀 할만할 거거든? 삼 번은 되게 보편적인 나머지 정리 by 계수 아, 수치 대입법, 이건 할만하다고. 그래서 내가 좀 특이한 거 사 번을 모아놓은 걸, 이걸 사 번에 따로 모아놨는데 나머지 정리를, 자, 사 번 케이스가 뭐냐면 나머지 정리 중에서 검산식 써서 검산식 변형하는 거 있었죠. 요거 요거가 우리한테 되게 중요해요. 많이 나오는 거라고. 맨날 틀리고 있잖아. 맞지? 차수 정보 정리해서 정리해서 개념 정리해서 푸는 거 맞지? 요것도 쫙 모아놨어요. 한번 보시면 알겠지만 요게 제대로 모여져 있는데 이거를 딴 거보다 좀 했으면 좋겠어. 좀 풀어보고 질문을 했으면 좋겠거든? 그래서 시간 줄 테니까 요거 진행하시면 되고, 오히려 오 번에 있는 인수정리 파트는 할만해. 얘는 넘어가도 되고, 인수정리가 여러분 잘할 거니까. 그리고 케이스 육 번에 따로 거듭제곱하는 거, 제곱으로 하는 거, 이것도 계속 틀리죠 여러분. 맞아 아니야? 이거는 이제 식을 주고 거듭제곱 나누는 문제 말하는 거예요. 식을 주고, 그러니까 다항식을 주고, 그 다음 이걸 뭐 x 빼기 일의 제곱으로 나눴을 때 나머지 구한다거나, 뭐 x 더하기 일의 제곱으로 나눴을 때 나머지 구한다거나 뭐 이런 거 있었잖아, 그치? 그 케이스 푸는 거. 요거 두 개. 요거 두 개를 여러분이 잘해야 되는데 요거 두 개 진짜 더럽게 못해. 사실 나머지는 되게 만만해. 만만한 애들이야. 근데 케이스 사 번이랑 육 번이 되게 중요한데 이거 잘 못하더라고 항상. 그래서 사 번, 육 번만 좀 따로 했으면 좋겠고, 그 다음 칠 번이 아까 했던 큰 수. 큰 수의 계산에서 나머지, 나누, 나머지 구하는 거 있었죠? 기억나요? 그래서 요거 뭐 예를 들어 구십 번 한다. 구십 번 같은 거 한다고 쳐봐. 교재 꺼내봐. 구십 번. 구십 번 같은 거 할 때 어떻게 하겠어? 이십팔이거나 이십육으로 나눈다고 하는 거 보면 삼의 세제곱을 뭘로 치환하라고? x로 치환하는 거라고. 그래야지 이십팔은 더하기 일, x 더하기 일이고 이십육은 x 빼기 일로 바꿀 거 아니야. 그런 식으로 항상 차이가 풀마 일, 풀마 이 수준으로만 나게 만들어 주셔야 돼요. 알겠습니까? 그리고 항상 뭐 아까 설명했지만 추가로 뭐 설명했죠? 플러스 알파로 계수가 분수꼴이 나오면 안 돼요. 계수는 계수가 정수꼴이 유지가 돼야 돼. 이거 중요합니다. 아까 오늘 열심히 설명했죠. 오늘 그 내용. 그거 관련된 문제는 내가 알기로는 없었던 걸로 기억하는데 그래도 잘해주셨으면 좋겠어요. 구십일 번이 있긴 하네. 그래도 그거 관련된 내용이 사실. 뭐? 구십일 번? 응, 맞을 것 같기도 하고. 구십일 번 해보면 돼. 아, 그나마 좀 알 것 같아요. 구십일 번 한번 해보세요. 자, 그래서 아, 구십일 번은 내가 하지 뭐. 자, 어차피 그러니까 핵심적인 것 중에서 여러분이 좀 풀어보고 질문을 해야 되는 거라서 사 번이랑 지금 육 번이랑 칠 번 풀어보게 시킬 겁니다. 근데 그 전에 먼저 칠판 봐. 하나만 제가 풀고 갈게요. 몇 번 풀 거냐면 구십일 번 보세요. 자, 구십일 번 보시면 x 더하기 일의 십 제곱을 x로 나눴어. 그럼 그때 몫이 큐엑스로 몇 차식이 되는 거야? 구 차식이 될 거야. 그리고 나머지는 나누는 식이 일 차식이니까 상수항이 될 거고요. 여기 x는 영을 넣을 거란 말이야. 맞지 얘들아? 그럼 x에 영을 넣으면 r이 얼마다? 일인 걸 알았어. 자, 요 얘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. 자, 요 상황에서 어... 지금 몫과 나머지 자연수 나눗셈으로 접근해서 계산해보라는데, 자, 기역. 자, 첫 번째는 이거야. 여러분, 백의 십 제곱을 구십구로 나눴을 때 몫이 얼마겠죠? 큐 구십구가 되고 나머지가 일 된다. 이거는 별 문제가 있어요, 없어요? 요 형태의 흐름은 별 문제가 없습니다. 왜냐하면 우리가 요식을 얘로 나눴을 때 나머지가 일 되는 거에 반해서는 계수가 이 큐엑스 쪽에 계수가 분수꼴이 나올 일이 없어요. 생각해보면 맞죠? 얘가 지금 정수꼴 계수만 가지고 있고 그거를 정수꼴로 조립제법을 쓰면 정수끼리 곱해서 더하고 빼고 하는 거라서 그 연산의 결과인 계수들도 다 정수 형태가 유지가 된다고요. 맞습니까? 그러니까 이렇게 쓰고서 별 문제 없이 나머지가 일로 나오면 이걸 진짜 나머지라고 생각해도 되고, 그럼 얘를 진짜 몫이라고 생각을 해도 별 문제가 없다는 얘기야. 근데 니은 봐봐. 같은 흐름으로 백의 십 제곱을 백구십팔로 나눈 거야. 자, 이거 하려면 어떻게 했겠어요? 이엑스로 했을 거야. 맞아, 아니야, 얘들아?
그러면 이분의 큐엑스가 나오고 나머지가 일 이렇게 될 거 아니야, 그치? 근데 여기서 이제 의문이 생긴다고. 그래서 이걸 쓰면 백구십팔 곱하기 이분의 큐 구십구 더하기 일 이렇게 쓰면은 몫을 이분의 큐 구십구라고 얘기를 해도 된다 라고 주장을 한단 말이야. 근데 그게 되려면 큐 구십구가 짝수라는 정보가 확보가 돼야 돼, 안 돼야 돼?
네.
그게 확보가 돼야 돼. 맞습니까? 근데 잘 봐봐. 위쪽에서 보시면, 기역에서 보시면 얘가 뭐였죠? 홀수지. 그리고 얘가 홀수일 거야. 그래서 곱해서 홀수고 거기에 더하기 일을 해서 홀수를 더해줘야 백의 십 제곱인 짝수가 나올 거 아니야. 맞아, 아니야? 얘가 만약 짝수면, 아, 얘가 짝수, 그러니까 얘가 홀수가 아니고 짝수라고 쳐요. 얘가 짝수면 어떻게 돼? 짝수여도, 짝수면은 짝수 더하기 홀수 돼서 뭐가 되는 거야? 최종 결과물이 홀수가 나오는데 백의 십 제곱이 홀수야 짝수야? 아니잖아. 그러니까 이게 지금 뭐 해야 된다? 홀수여야 되는 거야. 그러면 여러분 이렇게 쓰면 된다, 안 된다? 안 된다고. 이걸 어떻게 써야 돼? 백구십팔 곱하기 이분의 큐 구십구 빼기 이분의 일 해야 돼, 안 해야 돼? 해야겠지. 점오가 지금 붙은 상태잖아, 몫에. 맞아, 아니야, 얘들아? 그래서 그걸 없애고 더하기 백 이렇게 나머지를 백이라고 봐야 된다고. 아까 그 얘기야. 아까 그 문제가 이 얘기였다고. 그래서 니은은 참이다, 거짓이다? 거짓이겠죠. 몫을 요놈을 몫이라고 해야 돼요. 그리고 나머지가 백이 되는 문제입니다. 자, 디귿은요? 자, 디귿은 백의 십 제곱을 삼십삼으로 나눴으니까 우리가 삼분의 x로 나눈 거야. 맞아, 아니야? 삼분의 구십구로 나눈 거예요. 그래서 몫이 세 배의 큐 구십구가 된 거야. 이건 별 문제가 있어요, 없어요? 이건 별 문제 없다고. 이건 이렇게 하고 일 써도 아무런 문제가 없어요. 애초에 식 자체가 이렇게 되는 거야. 봐봐봐. x 더하기 일의 십 제곱을 삼분의 x로 나눈 거야. 이렇게 됐다고. 그러면 이 삼을 이쪽으로 양변에 삼을 곱하면 어떻게 돼요? 삼을 곱하면? 세 배의 x 더하기 일의 십 제곱을 x로 나눴을 때 몫이 큐엑스가 되고 나머지가 얼마다? 나머지가 삼알이다가 되고 여기 x 영 넣으면은 삼알이 얼마다? 삼알이 삼이다 나오고. 맞아요? 근데 이때 얘가 예쁘게 정수꼴로 되고, 맞아 아니야? 분수꼴이 안 나, 유리수꼴이 안 나온다고. 그래서 x에다가 구십구 대입해서 정리하면 똑같이 이 식이 나온다고. 그러니까 이렇게 나누기, 그러니까 이거를 나누기 하는 건 별 문제가 없어. 곱하기가 문제라고. 맞아 아니야? 지금처럼. 얘처럼 이엑스, x 대신에 이엑스 쓰는 게 문제인 거지 삼분의 x 쓰는 건 별 문제가 아니란 얘기예요.
그걸 한번 보여준 거야. 이해가 돼요, 안 돼요, 여러분? 이해돼요? 그럼 정답은 몇 번이겠죠? 정답은 기역 디귿은 맞는 거죠. 니은만 틀린 거지. 니은은 지금 몫이 아예 바뀌어요. 이분의 일을 빼줘야 돼, 몫을. 그래서 정답이 기역 디귿에서 삼 번입니다. 요거 아까 분명히 제가 열심히 강조했던 내용이에요. 기억하셔야 됩니다. 알겠습니까? 아이고, 나머지는 뭐 할만할 겁니다. 나머지는 할만할 거고. 자, 그래서 쭉 봤는데 사실 그래, 이거야 뭐 그렇다 치고 여러 번 얘기한 것처럼, 그래서 이거 케이스 사 번, 케이스 육 번, 케이스 칠 번 있죠? 중난이도 싹 다 풀어 지금. 안 되는 거 없어야 돼. 제대로 되는지 확인해 보세요. 이거 세 개만 제대로 되면 좋겠어요, 나는. 여러분이 이 세 개를 너무 잘 못해.
너무 없어요.
케이스 사 번, 케이스 육 번, 케이스 칠 번이요. 이걸 좀 연습을 해야 돼. 그래서 제가 따로 이렇게 모아온 겁니다. 비슷한 스타일 모아놨으니까 공부하긴 좋을 거예요. 풀고 개별 질문하세요. 내가 풀어주면 너무 한도 끝도 없고 맨날 해줘서 이거는 해, 내가 해줘.